자연과학대학은 다양한 사람들이 조화를 이루는 곳입니다. 서로 다른 전공을 가진 사람들이 자연과학대학이라는 하나의 단위로 묶여 자신들의 꿈을 향해 노력하는 곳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자연대는 하나의 비옥한 토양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은 이제 저마다 그냥 하나의 씨앗으로 이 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는데, 학교에서 다양한 지원이나 아니면 다양한 기회들을 통해서 성장해서 졸업할 때는 다들 아름다운 꽃을 피워서 나가는 것 같습니다.
자연대는 저에게 두 번째 집과 같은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랜 시간을 보내게 되면서도 편안하고 따뜻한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서울대학교 자연과학대학은 정말 좋은 만남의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공통된 관심사를 가진 학생들이 만나 서로를 도와주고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현재 생명과학부 제이십일 대 학생회 학생회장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라젠드라 카르키 교수님의 선천 면역 및 세포 사멸 연구실에서 인턴십을 겸하고 있습니다. 생명과학부 학생회에서는 신입생 오티, 새로 배움터, 개강 파티 등의 다양한 신입생 대상의 행사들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학부 공지방 개편, 교육과정 개선 협의회, 생명과학부 회칙 개정, 학생 자치공간 정리 등 학생들의 복지를 위한 다양한 사업들도 진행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많은 행사들을 기획하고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는 현재 자연과학대학 학생회에서 행정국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자연대 학생회는 학생들을 위해 행정, 문화, 소통, 교육 네 가지 범주에서 학생들의 복지를 위하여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의 경우에는 우산 대여 사업, 상비약 비치 사업, 시험기간 간식 행사 사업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연대 학생회 주도로 과학봉사기획단, 세터기획단의 특별위원회도 모집하여 여름과학봉사, 새내기 배움터의 행사도 기획 및 진행하고 있습니다.
생명과학부 학생회장직을 수행하면서 헌신과 봉사의 마음가짐을 배우고 또 느끼고 있는데 이것이 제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학생분들의 편의와 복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면서 느끼는 뿌듯함과 성취감, 그리고 제 노력이 따로 대가를 받지 않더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다는 점만으로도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면서 즐겁게 매 프로젝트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글립에서 십이 기 부회장으로 활동했습니다.
글립은 서울대학교 자연과학대학에서 설립한 우수학생단체로 학술, 교류, 사회공헌 세 가지 주제 아래에서 다양한 활동을 자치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 기수 열 명 내외, 매해 두 기수가 활동하는 소규모 단체로 모든 부원이 모든 활동에 기획, 실행, 피드백 전 단계에 걸쳐 참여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활동으로는 매 여름 서울과 부산 지역에 약 이백 명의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흥미로운 주제를 강연하는 자연과학 콘서트와 매달 인스타그램을 통해 발행하는 자연과학 카드뉴스, 월간 글립 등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학술 세미나, 고등학생 대상 멘토링, 공대 우수학생단체인 공호와의 교류, 해외 학술문화 탐방 등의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대중 앞에서 강연해보는 게 꿈이었습니다. 그 때문에 글립에 관심을 갖기도 했었고요. 자연과학 콘서트에서 이 년 연속으로 강연을 하면서 그 꿈을 이뤘는데 매번 어떻게 하면 더 재미있는 주제를 찾을까, 어떻게 하면 더 재미있는 강연을 기획할까 고민을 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워낙 훌륭한 부원들과 활동하다 보니 배울 점도 많았고 다양한 전공, 나이, 관심사, 살아온 방식이 모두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는 게 저에게는 특별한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자연대 어, 인턴십 프로그램을 통해서 천문학 전공 황호성 교수님 연구실에서 전천 분광 탐사를 위한 분광기 측정 연구, 그리고 가이아 우주망원경 데이터를 활용해서 우리 은하 바깥에 있는 별을 찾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연대에서는 매학기 인턴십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면서 학생들로 하여금 보다 전문적인 수준에서 어떤 연구 경험을 제공하는 것을 장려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자신이 관심 있거나 흥미가 생기는 부분들에 대해서 그 연구를 실제로 하고 계시는 교수님들과 연락을 하고 어, 직접 상담을 하면서 그 과정에서 주제를 찾습니다. 그 주제를 이제 일정한 기간 동안 연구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인턴십에 참여한 학생들에게는 학업 장려금이 지급이 되고, 그리고 자신이 연구한 내용을 바탕으로 워크샵이나 학회에 가서 발표할 경우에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 인턴십을 하면서 가장 큰 장점이었다고 생각하는 것은 어, 일단 심도 깊은 연구를 해볼 수 있다는 것도 있지만, 교수님이나 아니면 대학원생분들과 소통하면서 내가 정말 진정으로 좋아하는 것은 무엇이고 내가 진정으로 궁금해하는 것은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찾아 나갈 수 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저에게는 어, 정말 인턴십이라는 시간이 정말 기억에 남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찾게 되면서 내가 부족한 것은 무엇이고 내가 더 궁금해하고 배워야 될 것은 무엇인지 찾게 되면서 저에게 큰 자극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작년 십이월부터 계속해오고 있는 학부생 연구 활동은 제가 학부생으로서 경험할 수 있는 활동의 폭을 넓혀주고 있습니다. 강의실에서 수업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배운 것을 직접 경험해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연구실에서 처음 Western blot을 했을 때가 기억이 나는데요. 책에서는 수없이 많이 봤던 실험이었지만 막상 처음 해보려니 혼란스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에야 모든 과정을 혼자서 진행할 수 있을 정도로 익숙해졌지만 학부생으로서 보고 듣는 배움이 아닌 직접 경험해보는 배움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해주는 경험이었습니다.
어, 인턴십을 고민하는 친구들이 주변에도 저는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어, 한 이 년 정도 인턴십을 하면서 주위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봤는데 인턴십을 하던 사람들이 꼭 그 분야로 진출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었고, 또한 학부생이다 보니 아무래도 인턴십에 그렇게 많은 시간을 쏟기도 어렵고, 그 다음에 인턴십을 시-, 처음 시작하는 과정에서 모든 걸 알고 시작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인턴십을 하면서 뭔가 그 시간 안에 꼭 성과를 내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어, 보다 편안한 마음으로 전공 수업에서 배웠던 내용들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배워보는 기회로 생각하시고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학부 시절에는 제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떤 걸 좋아하고 어떤 것을 할 때 행복한지를 아는 것이 추후 진로를 정할 때 도움이 되기 때문인데요. 서울대학교, 특히 자연대는 이런 많은 경험을 하기에 정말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연대에서는 학생회 활동뿐만 아니라 랩인턴 활동, 연구발표회, 그리고 다양한 동아리 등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더 많은 경험을 통해서 세상을 향한 시야를 확장하고 그 과정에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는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저는 통계학의 가장 큰 매력이 어느 분야에서든 사용될 수 있는 점이라고 생각하지만 반대로 많은 길이 열려 있어서 어떤 도메인의 진로를 택할지, 제가 어떤 분야를 잘할 수 있을지 고민이 깊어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러나 글립 활동을 통해 자기 분야에 열정적인 분들을 많이 만났고 덕분에 저도 제가 사랑하는 분야를 찾고 싶다는 열정이 생겼습니다.
저희 지난 학교 생활을 돌아봤을 때 제가 좋아하는 천문학이란 이 분야를 정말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인턴십을 하면서 연구자로서 문제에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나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도 분명 성장을 이루었지만, 그뿐만 아니라 제가 연구를 하면서 겪었던 고민들이나 불안감 등을 어떻게 관리하고 해소해 나갈 수 있는지 제가 앞으로 살아가면서도 정말 중요한 교훈이 될 수 있는 경험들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곳 자연과학대학에는 정말 뛰어나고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선생님, 교수님, 동기와 선후배님들, 최대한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고 친해져 소중한 인연들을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대학생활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신입생 여러분도 서울대학교 자연과학대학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 학생회, 랩인턴, 동아리 등 하고 싶은 것 다 할 수 있는 학교생활이 되길 바랍니다.
어, 자연대에서는 인턴십뿐만 아니라 정말 제공하는 기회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신입생 여러분들께서도 이 기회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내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이고 그것을 할 때 나는 어떤지 그런 질문들에 대해서 답을 찾아갈 수 있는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자연대는 유난히 따뜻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사람들이 선하고 분위기도 편안한데요. 자기 분야에 열정적인 동기, 선후배분들도 많고 자울이나 전공 멘토링처럼 힘들 때 여러분을 돕기 위한 제도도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대학 생활을 하면서 무엇 하나 쉽지 않고 무너지는 기분이 드는 순간도 있겠지만 주변에 손을 뻗어가면서 멋있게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